어느 누구나 가슴에 품은 한 마디가 있습니다. 제게는 젊은 시절 인생의 방황을 끝내게 해준 예수님의 초청의 한마디가 마음에 있습니다. 와서 보라. 주님에 대한 소문에 머물러 있지 말고 와서 보라 말씀하신 주님의 초청은 오늘날 교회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초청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와서 보라 말씀하신 주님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도 사랑하는 가족들, 이웃들, 이 시대에 고통하는 이들에게 와서 보라 초대하길 원합니다.
점점 세상이 너무 악해지다 보니까 인간이 하나님처럼 사라지는 게, 사는 게 너무 당연한 시대인 것 같아요. 믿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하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그래서 더 복음이 필요한 시대가 아닐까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예외 없이 변화와 소망의 자리로 나아간 것처럼 우리가 초대한 그 누군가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소망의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아, 이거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사랑이 이거구나. 그걸 보고 가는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건강한 교회를 향한 우리의 꿈은 여전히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질그릇에 담겨 있을지 몰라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께로 우리의 시선과 무릎이 향하여 있고 우리가 사람들을 예수께로 초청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면 여전히 교회는 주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소망의 방주가 될 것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우리는 오늘도 넘어지잖아요. 건강한 교회는 넘어진 사람 기쁘게 일으켜주고 나도 그랬어. 같이 가는 거. 그리고 또 그 연약한 사람이 하나님의 그 정말 인격적인 그 만남을 만날 수 있는 그 때를 같이 기쁘게 기다려주는 거. 그래서 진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그런 믿음의 또 젊은이들이 더 많이 부흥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주신 어떤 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Come and see. 이제 우리 교회는 Come and See 교회라는 이름으로 불리우게 됩니다. 이 이름 안에 담긴 하나님의 위대한 꿈이 우리 교회를 통해 이제 시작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소망을 잃은 자들, 진리를 찾아 헤매는 모든 이들을 환대하며 주님께로 초청하는 이 귀한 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